여기도 눈, 저기도 눈! 최근에 폭설로 인해 도로가 마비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집 앞이라도 안 미끄러지게 하려고 제가 삽으로 넉가래로 열심히 눈을 치워봤는데요. 너무 얼어서 넉가래로 빙수만 남겨고 눈을 치웠습니다. 그래서 결국 찾게 된 건 염화칼슘! 통으로 뿌리자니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일이고 무겁기도 하고 거기에 미끄러져서 넘어질 뻔하기도 하고 아주 가지가지 했는데요. 누가 그랬죠? 인간은 도구를 사용하는 동물이라고. 전 좀 더 진보된 도구를 찾았고 그게 바로 야드커맨더 수동살포기 에스피 삼일오이공입니다. 이번 폭설로 인해 너무 눈을 열심히 치우다 보니 아직도 팔이 아파서 푸념 좀 늘어났는데요. 야드커맨더 수동살포기 에스피 삼일오이공의 중량은 이십일 점 오 킬로그램이며 살포 범위는 삼에서 삼 점 육 미터입니다. 시연 전 먼저 조립을 해봤는데요. 상품 구성은 살포기 본체, 고무바퀴 두 개, 기어 조절기, 핸들, 각종 볼트, 너트가 있습니다. 먼저 바퀴를 조립해줄 건데요. 기다란 너트를 바퀴 축에 끼워주세요. 그 다음 바퀴를 양옆 축에 각각 끼워주는데요. 여기서 집중해주세요. 야드커맨더는 특이하게 바퀴 양옆의 고정 볼트가 서로 다릅니다. 방향은 상관없고 한쪽에 가장 긴 볼트를 끼워준 후 너트로 고정해주세요. 그 다음 다른 한쪽에 바퀴를 장착 후 링을 걸어주세요. 그 다음 바퀴핀을 장착 후 꺾어주세요. 꺾지 않을 경우 바퀴가 고정되지 않으니 꼭 꺾어주세요. 바퀴를 조립한 본체를 뒤집어 세운 후 핸들 조립을 해주는데요. 본체의 경첩과 핸들의 경첩이 서로 맞닿게 해준 후 각각의 볼트로 조여주세요. 그런 다음 완전한 고정을 위해 임팩 렌치로 확실하게 고정해주세요. 그 다음 분사량 조절 레버를 고정해주는데요. 이 안쪽에 링을 걸은 채 끼워주세요. 그 다음 분사량 조절 레버에 링을 끼워 장착 후 너트로 고정해주세요. 이제 조립이 완성되었습니다. 짝짝! 파란색 벽 앞에서 포즈 좀 취해봤는데요. 그리고 이 투명 커버도 씌워봤습니다. 살짝 까까머리 같은 게 박새로이 같지 않아요? 아닌가? 이쯤에서 야드커맨더의 특징을 잠깐 볼게요. 푹신한 손잡이로 험한 눈길에서도 안정적으로 작업할 수가 있고 섬세한 살포량 조절이 가능한 분사량 조절 레버를 장착해 배출되는 염화칼슘의 양을 보다 섬세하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또한 사면의 보호막으로 살포 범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뒤쪽은 고정적으로 막혀 있어서 작업자에게 염화칼슘이 튀는 걱정은 하달들 말아요. 그리고 이 통통한 고무바퀴, 제가 조립 전 좀 튕겨봤는데요. 고무바퀴가 탄탄하고 묵직하니 어디서든 잘 굴러갈 것 같은 이기적인 느낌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제 시연을 해볼 건데요. 회사 바로 옆에 제설 작업이 전혀 안 된 골목에서 살포를 해보았습니다. 무척 추운 날씨인 만큼 길이 꽝꽝 얼어져 있는 상태였는데요. 때문에 보호막 앞면을 활짝 열은 상태에서 작업을 했습니다. 울퉁불퉁한 눈밭에서도 무난하게 잘 끌고 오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하하, 작업자분이 글쎄 밀다가 혼자서 넘어지실 뻔 하셨다고 <laughs> 하셨어요. 염화칼슘은 십 분 동안 골고루 살포했으며 약 팔 킬로그램 정도 살포를 했습니다. 회오리 모양이 제대로 생기면서 골고루 살포내는 게 괜히 신기하기도 하고 예뻐 보이기까지 했습니다. 지금까지 야드커맨더 수동살포기 에스피 삼일오이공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개인적으로 살포했을 때 발이 미끄러졌던 것 빼고는 살포기를 사용할 때 굴곡진 경사에서도 잘 굴러갈 뿐더러 살포도 속 시원하게 잘 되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날 세 시에 촬영하고 여섯 시에 퇴근하면서 도로 상태를 확인해 봤는데 햇빛이 적게 들어온 것 치고는 꽝꽝 얼었던 눈이 많이 녹아서 슬러시처럼 흐물거렸습니다. 확실히 제설 효과를 톡톡히 보았는데요. 백 미터 거리를 십 분 동안 다섯 번 정도 왕복해서 뿌렸는데 이걸 거리로 계산하면 십 분 동안 약 오백 미터의 거리를 뿌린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오십육 킬로미터를 꽉 채우면 길이로 따졌을 때는 일 킬로미터 정도 충분히 살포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한 겨울엔 염화칼슘 살포기로 사용하고 잘 씻어서 보관했다가 봄, 여름, 가을결엔 비료 살포기로 사용하면 사계절 내내 사용 가능하니 주말 농장 하시는 분들이나 전원주택에 사시는 분들 아니면 갤러리 카페와 같이 대형 카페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사용하기에 적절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본 상품에 관하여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고 상품을 구매하시고 싶은 분들은 더보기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